단두대 매치 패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진영 이제동 선수지요. 오늘 첫 번째 대결 패배하면서 패자전 떨어졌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진영 조기석 선수. 지난 시즌 결승까지 올라갔던 주인공인데 이번 시즌 광탈하게 되면은 잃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그만큼 이 강한 선수들이 참가를 아, 다수 하다 보니까 참 힘든 그 시즌이 돼버렸는데.
네. 아, 나가요. 아, 우선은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그 선수들의 그 뭔가 이제 경기 임하는 각오 정말 달라졌죠.
그렇죠.
거의 뭐 목숨을 걸고 싸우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어, 최근 그 리그 중에서는 가장 아, 무시무시한 리그로 평가를 받고 있는 아, 리그라서 제대로 한번 평가받고 싶을 거거든요.
예, 아우 이거 진짜로 중계하면서 소, 정말 소름 돋아요. 그 정도로 이 긴장감이 지금 맴도는 리그 에이에스엘에
그렇습니다.
예, 딱 팔 barrack 정도죠.
나왔어요.
팔 barrack입니다. 팔 barrack.
예, 나와서 전진 barrack.
예, 구드론!
어, 이야, 이제동.
아,
예, overpool도 아닌 구드론!
뭔가 할 것 같다라는 이런 느낌.
예,
네, 이게 조기석 선수를 증명하는 바로 그런 에, 이야기입니다.
맞아요.
그런 문구예요. 원래 이제 아, 처음에 데뷔를 하고 난 이후부터 계속 노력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서 만들어낸 결과가 지난 대회의 준우승인데 이번에도 과연 그런 결과를 낼 수 있을지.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카운터의 카운터거든요, 진짜.
예, 카운터의 카운터.
자, 예, 예, 어디, 뭐, 그, 많이 먹어봐. 뭐, 예, spawning pool 늦게 짓고 hatchery 두 개 펴봐. 혹은 그냥 앞마당 해봐. 하지만 그걸 노리는 상대를 혼내주겠다!
음,
라는 이제동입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이 느끼고 난 이후에 저 barracks를 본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팩토리까지 사실 연결을 하려는 생각이거든요.
올라가죠. 음,
멀티 견제하고 그다음에 테크로 죽여버리겠다라는 이런 생각인데 이제동 선수는 무난하게 가지 않습니다.
음,
상대가 무슨 수든 지금 쓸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spawning pool을 일찍
네.
예.
지었어요.
드론 하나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 자, 드론, 예,
센터 쪽으로요. 저글링 나와서 지금 마중 나가요.
네,
가스통까지 있어요.
네.
자, 깜놀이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진에.
깜짝 놀라죠, 이제.
예, 앞마당이
예.
얘가 왜 이제, 뭐?
없네. 앞마당이 없네. 저글링 빨리 안 보여주죠.
예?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안 보여주고 드론으로,
Spawning pool이 빠른가? 빠른가? 지금 드론 때릴 가야 돼요.
네.
드론으로, 드론으로 유혹해서 드론도 살,
어. 그렇죠. 예.
아,
드론도 살렸어요.
빨피의 유혹, 빨피의 유혹, 빨피의 유혹.
꼬임에 넘어갔어요.
와, 진짜 이제동.
빨리, 빨리 회군해야 되는 마린들인데.
네.
네, 이게 저글링이 이제 나온 것이냐.
자, 지금 미친 듯이 뛰어와야죠.
미친듯이 드론으로 지금은 팩토리 지어지는 거 견제하고
그렇죠.
자, 입구 막아야 되는데요.
저글링들, 저글링들, 저글링들.
자, 여기 막 마린들이 길 막고 난리가 났어요. 빨리 뛰어가야 됩니다.
네, 이게 드론으로 길막하고 지금
네네네.
예.
마린 잡아낼 수도 있어요, 지금.
자, 입구를
그렇죠. 지금 세 개, 세 개.
자,
완전히 봉인해야
길막,
비벼야 돼요.
되거든요.
길막, 길막, 문지기, 문지기.
길막, 길막, 길막!
자, 드론!
다 따라왔습니다.
길막은 살아야 되거든요.
자, 저글링!
통과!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막아야 될 거 막나요?
자, 저기서.
자, 저기서 마린이!
아!
세 개!
터졌어요.
Factory!
싹세!
Factory! Factory!
자, 팩토리!
여기 세렝게티입니다.
아, 발업됐어요. 발업된 것 같은데요.
피해 냄새를 맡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발업됐어요. 끝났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에스씨브이로 비벼서 팩토리에서 팩토리에서
야!
절, 절대 놓쳐서는 안 돼요.
vulture가 나와야 되는데, 아, 빌드가 완벽하게 갈렸어요.
아, 드론의 유혹이!
그렇죠. 그 약간의 타이밍 때문에 피냄새를 맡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에이에스엘.
네, 일꾼으로 비벼서 vulture 하나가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야,
네.
예. 자, 이런 강공. 그냥 단순히 강공이 아닙니다.
아, 일꾼이 일꾼이
한 가지
그렇죠.
없어요.
수가 더 있었어요.
네,
와, 진짜 오늘
일꾼이 지금 일하고 있는 일꾼이 하나도 없죠.
자, 들어가요.
Vulture.
하나 지금 나오긴 했습니다.
네.
두 개 들어가서 일꾼 살려야 돼. 일꾼 최대한 살려야 됩니다.
자, 예, 자원 채취가 안 되는 것도 지금 타격인데,
어!
예, 자원이 아예 지금은 채취가 안 되는 상황에서 저글링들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아, 컨트롤만으로 극복하기도 힘든
Vulture!
아, 일꾼
Vulture!
상황.
한 방, 두 방.
Vulture!
아, 주옥이성.
예. 자, 일꾼 하나, 일꾼 하나, 이거 어떡할 겁니까?
아, 일꾼이, 일꾼이,
어, 또 잡았어요.
아, 일꾼 하나 남았어요.
하나로 시작합니다.
자, vulture로 가야죠. 그러면 vulture로 지금 사실 지키는 것도 의미가 없고 공격을 가야 되는 상황인데 나오는 거 보고 저글링 숨겼다가 일꾼, 지금은 저글링 들어가면은 일꾼을 못 지켜요.
예. 감안해서 지금 찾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더 멀리 빠져 있었고요.
네.
네.
하지만 숨지요. 하나로 시작하려면은.
예, 근데 지금은 어떻게든 vulture로 게임을 끝낼 상황까지 가지 않으면 일꾼이 한기입니다.
네.
예, 원일꾼에다가 sunken 박히면은 vulture가 들어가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고,
아, 정말 일꾼이네요, 일꾼.
아, 예.
하나. 아.
vulture 하나에 이제 일꾼 둘 됐습니다. 둘.
네.
저글링들 위에서 언덕 위에서 vulture 올라오면 잡아먹으면 그만이니까.
낚시 준비 중이죠, 낚시.
지지.
치즈.